영상을 찍으려고 하면 전화가 오고, 영상을 찍으려고 하면 전화가 오고, 영상을 찍으려고 하면 전화가 오고, 그러다 보면 싸워요. <laughs> 근데 내가 소리를 지르면 이제 걔도 이제 몇 번 그쪽에서 이제 몇 번 들어주다가 내가 이 씨봉아, 씨봉아, 씨부라, 이렇게 씨보나 이렇게 욕하면요, 10원짜리야. 제일 나쁜 욕이요. 걔 똥새끼야, 걔 똥년아, 이렇게. <laughs> 화가 나는지 지금 막 퍼부대네. 그래서 그냥 전화 끊어버렸어요. <laughs> 우리 집에서 제가 이 아이는 요거 올 때 망가진 거고, 요거로 인하여 가격을 깎았습니다. <laughs> 제가 10% 입장 하나에 얘가 그 정도 가격을 하거든요. 초코마리아. 진짜 제가 자랑할 건 뭐 요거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미국 레드 마리아. 나보다 더 이뻐, 더 이뻐. 나보다 완전 이뻐. 그렇지. 엄마 닮으면 이쁘지. 그런 거 아니겠어요, 여러분? 홍다비. 이 아이가 이제 제가 알기로는 제가 데리고 왔는데, 이 아이 너 찍어달라고? 너 이름이 뭔데? 이름 필요 없잖아. 시끄러워. 좀 기다려. 이 홍다비가요, 제가 다른 사람이 다 외면하는 거예요, 아이를. 뭐 손톱도 엉망, 얼굴도 여기 얼굴 또 나오네. 계속 이렇게. 이게 얼마 동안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저한테 와갖고 할 때 1년 넘었어요, 이 아이가. 여기 자구들이 계속 올라오죠. 얘는 이 홍다비도 두 종류가 있거든요. 얘는 자구가 어서 나오더니 간에 계속 나오는 아이예요. 자구가 얼굴 분지한 게 있었는데 제일 큰 아이 없어졌어요. 아시는 분은 다 알겠지요? 응. 넌 누군데? 레드 다이아몬드 펄. 어우. 집에서 키울 때는요. 집에서 아 진짜 영상 찍으려니 문자 오고 진짜 미치겠네 정말. 전화 오고 아 죽일 수도 없고 이 땡치리만한 것들이. 씨. 이쁘죠? 제 다육이도 이쁘지만 제가 유튜브 보면서 이렇게 다육맘들 베란다에서 키우는 거 보면 정말 이뻐요. 예, 다이아몬드 펄. 제가 이거 조그만 여기 분에 넘치기 전에 조그만 거 갖고 왔는데 이렇게 컸어요. 아도니스.
토카타. 올해 1년 더 키우고 겨울 한번 나오면 얘들 진짜 이 손톱 있죠. 예, 토카타 특히 더 길지도 않아요. 요 상황에서 정말 이게 빨개져요. 그리고 핫핑크 정도? 그 정도? 빨강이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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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강이들. 이게 시커먼 거네. 죄송합니다. 빨강이들. 생장점이 또 없었는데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. 얘를 잘 지켜야 돼요. 얼른 튈지 몰라. 빨강이들. 아, 얘 진짜 멋있잖아요. 베레가모. 근데 이렇게 자구가 이제 여기 세 개는 하나 둘 셋, 세 개는 큰데 요 애기 자구, 여기는 애기보다 좀 더 큰 자구. 근데 엄마가 보세요. 여기 양옆으로 이쪽이 쉽겠다. 양옆으로 이렇게 일곱, 여섯 개씩, 세 개씩 여섯 개인가 일곱 개인가 모르겠네. 얘는 잘 크다가 왜 이렇게 속썩이는지. 진짜 생각대로만 애들이 따라주면 좋겠는데 얘는요, 밖에 입장은 커지고 안에 입장은 짤뚱해졌답니다. 샤포란 빨강이. 아니, 가만히 있다가 영상만 찍으려고 하면은 전화가 오질 않나, 누가 없어졌다고 하질 않나, 뭐 한파고 어쩌고 또 누가 또 없어졌다고 하질 않나. 정말 짜증나네. 내 핸드폰은 캔디예요, 캔디. 근데 결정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을 때마다 나타나요. 아우, 기분 정말 안 좋네.